오징어 게임 두 번째 게임은 바로 달고나 뽑기입니다. 총 3개 달고나 있습니다. 첫 번째는 세모, 두 번째는 원, 세 번째는 우산입니다. 저희가 방마다 하시면 돼요. 저 여기요. 별이네. 요거 사용하시면 됩니다. 아, 진짜 이렇게 해야 되는 거야. 그 다음 이건 우산. 원? 잠깐만, 잠깐만. 여기 우산도 좀. 작년에 응, 왕이었지. 잠깐. 작년에 아주 내가 왕이었다고? 아, 무서워. 내가 작년에 왕이었다고? 다 했어요! 오, 통과. 예! 근데 인형은, 아, 답답해 죽겠네, 진짜. 모양이, 어! 에, 에, 에. 다 완성했어요. 나 이게 뭐야? 이게 뭐야? 아, 이게 뭐예요? 어! 465번 탈락. 야, 정신 차려! 야. 야, 그만 쏴! 야. 465번 탈락. 아.
천 번만 하면 될 것 같아. <laughs> 오리보다 더 쉽네. <laughs> 혀를 일단 핥아가지고. <laughs> 뜯을까? 아, 잘 보라고. 내가 그 실수 안 한다고. 아! 아니 이게 뭐냐? 아, 이게 뭐예요? 아, 불량 탈락. 인형 차례. 활동. 됐다. 뜯으면 되겠다. 자, 됐어. 좀 신중하게 썰겠죠. 오케이. 신중, 신중. 좋아. 좋아. 자, 좋습니다, 여러분들. 반이나 했어요, 지금. 여기 실수만 안 하면 되거든요. 오, 잘하고 있습니다, 지금. 여기 봐봐, 지금 거의 반했습니다. 보여드릴게요. 반했어요. 자, 지금 여기가 이렇게 너덜너덜하죠. 저 지금 거의 다 왔다는 뜻이거든요. 여기서 실수하면 망했다. 아! 완성인데 일단 완성이에요. 일단 완성. 이 자세 보면 펼쳐보겠습니다. 실패입니다. 여러분들 실패해요. 이렇게 고생해서 만들었는데. <laughs> 모두 탈락.